다시 파월 put, 예, 파월이 뭐 발로 이렇게 받쳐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살아난 투심으로 주식시장이 오르고 있다. 오늘 뉴스입니다. 전일에 에프오엠씨가 끝나고 파월이 기자회견을 했는데 기준금리가 앞으로 한 두 차례 정도 인하될 수도 있고 또 일시적으로 관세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는 거 일시적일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주식시장에서는 그리고 또 파월이 비둘기적으로 주식시장을 좀 부양하고 싶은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지 주식시장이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다 이런 뉴스예요. 그리고 그 십팔 일 날 뉴스 보면은 파랗게 질린 미국 증시, 잠 못 드는 서학개미, 십칠 일 날에는 또 뭐 소매 판매가 예상을 하회해서 소비가 위축되고 경기가 둔화되고 우려가 커진다 막 이런 얘기가 들려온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이 최근에 주식시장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움직임입니다. 이게 뚝 떨어져서 바닥에서 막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전문 용어로 뭐라 그러죠? 일희일비 한다고 그러죠. 올라가는 날에는 막 기분이 엄청 좋아져서 뭐 주식시장 앞으로 계속 좋고 뭐 좋아질 것 같은 이런 희망적인 뉴스들만 막 쏟아져 나오고 사람들도 그런 뉴스만 찾아봐요. 반대로 주식시장에 이렇게 하락을 한다 그러면은 뭐, 뭐 경기도 침체되고 소비도 위축되고 이제 앞으로 다 죽어나갈 것 같은 이런 뉴스들만 사람들이 찾아보면서 굉장히 침울하고 이렇단 말이에요. 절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정신병 걸립니다. 정말 매일매일 뉴스만 보면. 그러지 말고 이 연결된 큰 흐름, 아, 이걸 경제지표, 경제 흐름을 가지고 봐야 돼요. 앞으로 실물 경제가 좋아진다 그러면 주식시장도 올라가는 거고, 앞으로 실물 경기가 막 둔화되고 침체되고 막 꼬라박는다 그러면 주식시장도 같이 꼬라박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매일매일 뉴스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뭐를 보냐 하면 이 삼월에 에프오엠씨가 삼월 십팔 일, 십구 일 이렇게 열렸는데 이게 또 전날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게 바로 에프오엠씨예요. 우리나라 금융통화위원회랑 똑같고, 그리고 또 끝나고 파월이 기자회견을 합니다. 기자들이 앞으로 금리가 어떻게 될지 경제가 어떻게 될지 힌트를 얻기 위해서 막 이런저런 질문을 하는데, 뭐 사실 그 회의에 나온 내용을 그대로 말을 해주긴 하지만 여기에서 뭔가 뉘앙스가 약간 뭐 앞으로 좋아질 것 같다 이런 뉘앙스가 뜨면 여기 뉴스 기사 오늘처럼 이렇게 주식시장이 살짝 올라가고 파월이 이상한 소리를 했다 싶으면 뭐 주식시장이 하락하고 이런 게 굉장히 반복되는데 그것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파월 의장의 인터뷰는 뭔가 경제가 앞으로 좋아질 것 같다 나빠질 것 같다 이건 그냥 한 개인의 의견 또는 뭐 시장을 달래는 이런 요인에 불과하기 때문에 회의록이라든가 거기서 공개해주는 경제 전망 자료를 가지고 봐야 되는데, 자, 이번 삼월에 경제 전망 자료가 요겁니다. 자, 일단 관세 때문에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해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 에프오엠씨 위원들이 나서서 뭐 파월도 그렇고, 아, 그 트럼프 저 인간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해지고 우리 경제가 망할 것 같습니다. 아주 제 나쁜 놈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못합니다. 그래서 분명히 관세 인플레이션 얘기는 쏙 빠져 있을 수밖에 없고, 자, 그러면 이게 말도 안 되게 좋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 삼월에 에프오엠씨 경제전망 자료는 별로 볼 게 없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제가 전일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웬걸 아주 그냥 굉장히 나쁘게 나왔습니다. 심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반드시 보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나온 경제전망 자료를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미국 경제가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확인을 해 볼 겁니다. 일단 얘네들이 뭐 전망이 틀리는 경우도 많지만 우리보다는 얘들이 일단, 어, 미국에서 살고 또 영어를 우리보다 훨씬 더 잘하고 이게 우리보다는 미국의 경제를 잘 맞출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열심히 또 볼 필요는 좀 있죠. 자, 여기 보면 자료를 제가 크게 확대했습니다. 이거 보이세요? 실질 지디피의 변화 이천이십오 년에 일 점 칠 퍼센트 성장할 거다, 성장을 할 거다, 전년 대비로. 아, 실질 지디피의 변화. 아, 뭔가 굉장히 어려운 말이죠. 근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경제 성장률이라 그럽니다. 경제가 전년 대비로 몇 퍼센트 성장을 하냐? 일 점 칠 퍼센트 성장을 한다는 건데 기본적으로 이 퍼센트는 넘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미 연준에서 목표로 정하는 인플레이션이 몇 퍼센트입니까? 이 퍼센트거든요. 그만큼 경제가 좀 성장을 해줘야 되는 건데 이 퍼센트도 지디피가 성장을 못했다? 그럼 이게 굉장히 큰 문제가 되는 겁니다. 특히나 지난 십이월에 경제전망에서는 어, 이천이십오 년에 이 점 일 퍼센트 경제가 성장할 것으로 예측을 했는데 이번에는 더 낮췄어요. 딱 삼 개월 만에 일 점 칠 퍼센트 성장할 거다. 굉장히 미국의 성장이 안 좋을 거다, 이천이십오 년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어, 조금 쉽게 한번 뜯어보죠. 일단 지디피는 뭘까? 경제 성장을 지디피로 측정한다고 하는데 이걸 우리가 이해해야 굉장히 쉬운데 어려운 소리하고 자빠졌네 이러면서 채널 그만 보고 넷플릭스 보러 가겠다 이런 생각하실까봐 걱정되긴 하는데 최대한 쉽게 좀 어, 재밌게는 얼굴은 재밌게 생겼으니까 얼굴을 보고 웃으시면서 예, 재밌게 한번 들어보세요. 자, 지디피는 우리가 학교 다닐 때 국내 총생산, 뭐 요거는 다들 아시죠? 정말로 국내에서 총생산한 것의 금액이에요. 일 년 동안 이제 미국이란 나라가 그냥 자동차 한 대만 만들었다고 할게요. 최종적으로 뭐 부품도 만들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일 년 동안 자동차 한 대 만들었는데 그 가격이 일억이다 그러면 지디피는 그냥 일억이에요. 엄청나게 쉽죠. 식당에서 일 년 동안의 매출액이 얼마였는가 봤더니 그게 일억이다 그러면 지디피가 일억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좀 우리가 이해하기 쉬워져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실질 지디피 변화율이 일 점 칠 퍼센트다 그러면은 그냥 뭐 매출, 뭐 식당 매출이 백만 원이었는데 만 칠천 원 더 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경제 성장률이 굉장히 떨어지는데 그런 거에 이 점 일 퍼센트 성장하는 한다고 전 십이월에 예측했다가 이번엔 일 점 칠로 더 줄어드는 거니까 관세도 뺀 겁니다. 관세 예측도 안 했는데도 아주 나빠지고 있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더 큰 문제가 여기 두 번째입니다. 피씨이 인플레이션, 핵심 피씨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떠드는데, 아유, 뭔 소리야 싶은데 인플레이션이에요. 그냥. 예, 아무것도 생각 안 해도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핵심 인플레이션, 식품과 에너지를 썩 뺀 겁니다. 그 뺀 값이 핵심 피씨이 인플레이션인데 어쨌든 그냥 인플레이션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거 중요한 핵심 인플레이션이 이 점 팔 퍼센트, 전년 대비해서 물가가 이 점 팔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에 올라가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경제가 일 점 칠 퍼센트밖에 성장을 못했다. 이거 굉장히 큰 문제죠. 똑같이 생산되는데 물가가 이 점 팔 퍼센트 올라가면, 똑같이 생산하면 그 경제도 이 점 팔 퍼센트는 성장을 해줘야 되는데 경제는 일 점 칠 퍼센트 성장하는데 물가가 이 점 팔 퍼센트 오른다. 이 말은 물가는 오르는데 경제는 나빠진다. 이거 전문 용어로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지디피 성장률, 경제 성장률보다 물가 상승률이 더 빠른 이런 상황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사람들이 월급도 받고 뭐 생산을 하고 하는데 물가가 더 많이 올라가니까 소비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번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이 적어지니까 소비가 감소한다는 겁니다. 너무 비싸지니까. 기업들에서는 생산 비용이 증가를 하는 거죠. 생산 비용이 늘어나면 투자 감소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또 소비도 안 되고, 근데 굳이 뭐 생산할 필요가 없으니까 투자 감소가 나타나고, 가격 상승에만 그냥 의존해서 기업들이 먹고 살려고 하는 이런 상황. 소비 감소, 투자 위축이 발생하면 결국에 뭐가 발생하겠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경기가 둔화되겠죠. 소비 감소 일어나고 투자 위축 일어나서 투자 안 하고 생산 안 하고, 이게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거죠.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경기 침체가 발생을 해야 돼요. 경기 침체가 발생해서 물가가 하락하고 소비가 감소하고 위축되고 전부 다 안 좋아지고, 그래야 이제 비로소 돈 풀기를 하는 거죠. 어차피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경기 침체돼서 인플레이션이 낮아졌다, 물가도 다 떨어지고 했기 때문에 이제 돈 풀기에서 살릴 수 있는 겁니다. 스태그플레이션, 지금 이게 지금 요번 삼월의 경제 전망에 그대로 나왔다는 걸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된다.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 핵심 피씨이 인플레이션에 여기 뭐라고 적혀 있냐면 앞으로 경제 전망 자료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관세로 인해서 물가가 앞으로 올라갈 걸 누구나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 협의한 내용은 관세로 인한 물가 상승, 이 미래에 물가가 올라갈 거라는 그 값은 전혀 반영을 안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경제가 지금 경제 성장률은 떨어지는데 물가는 더 올라가는 상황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관세가 부과되면서 물가가 더 많이 올라간다 그러면 이건 뭐 빼도 박도 못하게 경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수밖에 없다. 이런 상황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상황만 봐서는 아주 절망적이에요. 경제 전망 자료만 봐서는. 그런데 이 연준 위원들이 일단 인플레이션을 관세 영향으로 나타난 인플레이션은 그냥 일시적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에프오엠씨 위원들은 어, 기준금리를 사 퍼센트 정도, 여기가 사 퍼센트입니다. 이게 점도표예요. 얘네들이 찍은 겁니다. 요 정도면 적당하겠다. 약 평균 한 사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인하하는 게 경제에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이 경제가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 근데 물가를 보시면 물가가 이천이십오 년 올해에 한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상, 상승할 거다. 요 정도 값을 감안했을 때는 더 올라가지 않는다면 한 사 퍼센트로 올해 두 차례 정도 기준금리를 인하하는 것이 적당하다고 봤다는 거예요. 관세는 전혀 생각을 하지 않고 이렇게 점도표를 찍었다는 겁니다. 관세가 부과돼서 인플레이션이 확 올라가면 그럼 이게 당연히 더 올라가야 되겠지만 일단 관세가 일시적이고 영향이 별로 없다고 생각했을 땐 이 두 차례 정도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주식시장을 끌어올린 원인이죠. 왜냐하면 관세는 너무 불확실하기 때문에 이 변수는 미연준조차도 예측이 불가능해요. 에프오엠씨에 참석한 위원들조차도 트럼프가 뭘 어떻게 할지 아무도 예측을 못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인플레이션을 어느 정도 일으킬지, 이거에 따라서 물가가 얼마나 올라갈지 현재 아무것도 예상을 할 수 없기 때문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가정을 하고 예측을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죠. 그것 때문에 관세 인플레가 일시적이라고 말한 거고, 그래서 증시가 단기적으로 환호를 했지만 결국 지금 중요한 건 앞서 설명드린 대로 지디피 성장률, 경제 성장률은 떨어지고 물가는 올라간다는 사실이고, 여기엔 관세에 인한 어떠한 인플레이션도 반영이 안 된 상태에서도 이런 전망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관세가 반영이 돼서 여기 피씨이 인플레이션, 핵심 인플레이션이 더 많이 올라가면 이건 백 퍼센트 스태그플레이션에 빠질 수밖에 없다. 그런 상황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하고, 관세에 우리가 목을 맬 수밖에 없게 이게 트럼프가 참 정치적인 장난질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은, 별로 안 좋은 선택을 하고 있는 것 같은 이런 상황입니다. 관세 때문에 물가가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이걸 우리가 앞으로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고, 자, 관세가 사월 일일에 또 제대로 부과가 되죠. 더티 십오 국가가 이제 발표가 돼서 여기는 관세를 무진장 세게 때린다고 하는데, 그래서 만약에 물가가 쫙 올라가면 아, 이건 뭐 스태그플레이션 올 수밖에 없겠다. 이런 상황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뉴스에서 나오는 단편적인 정보만으로 일희일비 주가가 뭐 올라가고 떨어지고 하는데 이것만 보면 이게 큰 흐름을 우리가 알 수 없어요. 경제지표라는 통계 자료가 어, 돌아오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상황을 판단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단기 트레이더가 아니다. 그럼 집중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린 가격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스태그플레이션이 오고 뭐 트럼프가 관세를 더 때려서 인플레이션이 더 심해지면 잘못하면 주식시장이 크게 폭락할 수 있는 이런 구간들이 올 수 있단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투자를 하는 건 뭡니까? 증시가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 생각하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인덱스를 투자하든 뭐 나스닥이든 필라델피아 반도체든 뭐 에스앤피 오백이든 뭐 소비재 이티에프든 이런 걸 우리가 투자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는 이런 어, 기본적인 베이스를 깔고 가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뭐 아무 데서나 이렇게 높을 때 사서 뭐 십 년, 이십 년, 뭐 삼십 년 이렇게 뭐 상관없이 기다릴 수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처럼 이렇게 장기적으로 우상향한 걸 생각하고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라면 무조건 어떻게 해야 되냐? 가격이 낮고, 예, 더 빠르게 반등하는 시점, 이게 박스 쳐놓은 요런 시점들 있죠. 이런 시점들에서 우리가 매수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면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스태그플레이션 터지고 관세 문제로 이렇게 주식시장이 크게 폭락할 수 있는 이런 위기가 한번 올 수도 있는 그런 기회가 지금 다가오고 있다 느껴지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게 막 폭삭 망가졌다 그러면 그때 탁 매수를 하면 어느 시점인지 모르지만 굉장히 빨리 튀어오를 수 있고 우리 마음고생도 덜 할 수 있고 또 그냥 거기서 박아놓고 샀다 그러면 그냥 장기적으로 냅두면 장기적으로 수익 잘 나니까 그렇게 오래 또 기다려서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경제 지표를 계속 모니터링 해드리면서 보고 있는 겁니다. 단기간에 뭐 주가가 떨어지고 올라가고 이런 것까지 다 맞춰드린다는 게 아니라 어느 시점에 사느냐, 즉 우리는 가격을 보고 매수하는 게 중요하다. 이거 말씀 꼭 드리면서 제가 의도한 방향으로 설명이 잘 됐는지 지금 잘 모르겠어서 혹시나 이해가 잘 안 되셨다 그러면 좀 한두 번 더 돌려보시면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되실 거기 때문에 꼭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뭔지 반드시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채널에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정말로 도움이 되셔서 정말 순수하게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뭐 간헐적으로 <laughs> 계십니다. 후원해 주신 분들께 그러니까 감사합니다라고 말로만 그냥 떼었던 적이 있는데, 아, 그러고 나서 도저히 인간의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소통을 하고 있어요. 뭐 엄청 대단한 건 아니고 후원에 대한 리액션이다 보시면 됩니다. 거시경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각 산업의 또 사이클에 대한 이야기, 뭐 업황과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뭐 종목에 대한 이야기 등 이런 것들을 주제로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방송에서 하기 힘든 이런 민감한 얘기도 나오고 하니까 후원을 주신 분들은 매일 주세요. 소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부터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근데 하필이면 이천십구 년에 <laughs> 경제지표가 둔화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현금화를 주장했다가 정말 그 유튜브는 걸러지지 않는 필터링, 예, 엄청난 비아냥, 욕 이런 거 굉장히 듣다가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주식시장이 떨어졌으니까 망정이지, 만약에 코로나 안 터졌으면 감당하기 힘든 욕을 계속 먹었을지도 몰라요. 하는 것입니다. 자, 수익난 위험자산 중에 오십 대 오십의 확률이기 때문에 절반을 수익을 실현해서 채권형 자산으로 옮겨서 혹시 모를 리스크에 대비하고 나머지 절반의 자산은 그대로 가지고 계셔서 무역 합의가 타결될 경우 상승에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네, 지금은 기대감이 많이 오른 이런 미국 및 신흥국 자산 중 일부는 수익을 실현하고 다음 상황에 대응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질문 주신 것처럼 그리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한 삼, 사월에 저점에서 매수하라고 몇 번 언급했다가 이놈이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냐, 어떻게 운 좋게 좀 현금 가지고 있다고 누구 죽이려고 이 폭락장에 매수를 하라 그러냐 하면서 또 엄청나게 욕을 먹게 됩니다. 지금과 같이 증시 폭락은 늘 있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보면 어찌되었든 문제가 해소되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는 더욱 성장해 왔고요. 시장의 돈은 더 많이 풀어졌습니다. 자, 결국 이 문제도 해결될 것이고, 그리고 기다린 분들이 결국에 돈을 벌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항상 주식을 사라 이렇게 언제나 긍정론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죠. 뭐 이번 하락 직전까지도 십이월, 일월 동안 증시가 이렇게 좋은데 채권은 왜 샀냐, 뭐 이런 비아냥거리는 댓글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자, 거짓말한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조작이 불가능한 실제 계좌 관리 내역까지 공개해서 확인을 시켜드렸죠. 자, 그리고 지금은 어떤가요? 자, 이번 증시 하락 구간에 저는 분할 매수를 하고 있고 지금도 분할 매수 중입니다. 역시나 지금도 너무 긍정적으로 본다는 비아냥거리는 댓글을 많이 보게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뭐 삼월, 사월, 뭐 오월 요때 이제 뭐 많이 수익이 났으니까 현금화를 좀 합시다 이런 의견 냈을 때도 굉장히 욕먹어서 그때부터 댓글도 닫혀있고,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튀어 올랐습니다. 작년 십이월 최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붉은색으로 박스를 쳤는데 작년 이 십이월 내에 가격대 대부분 다 들어왔어요. 이십 년부터 이제 대놓고 기술주, 기술주 이러면서 투자를 시작했는데, 근데 최근에 금리 인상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죠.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올해부터 내년 사이에 한번 수익을 실현하고 현금화를 해야겠다. 이게 우리의 지금 방침이에요. 근데 개별적인 종목마다 주가 움직임은 다르죠. 이슈도 틀리고 그 안에 내용도 틀리니까. 그러니까 뭐 일률적으로 뭐 기준금리가 이 점 사일 때 전부 다 매도한다 이거보다는 각각 종목마다 자기가 생각하는 이런 가격도 있고 이슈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이만 정도의 프리미엄을 다 받고 그랬으면 고점이다 싶을 때는 알아서 네, 올해에서 내년 사이에 한번 현금화를 하고 폭락하면 또 다시 쓸어 담고 이렇게 가자는 게 지금 우리 채널의 방향이죠. 아, 지금 문제가 있죠. 에이에스엠엘이건 엔비디아이건 마찬가지로 금리가 너무 높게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기업들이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대출 금리가 올라가요. 그러면 투자를 하기 힘들어집니다. 그럼 이런 기업들의 실적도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까지 금리가 너무 빨리 올라가면 한 사이클이 끝날 수 있겠다. 정리를 해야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땠냐? 저도 이제 분할 매도를 한답시고 하다가 급락을 하는 바람에 못 팔고 그대로 물렸죠. 그래서 한 이천이십삼 년에는 분명히 미연준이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그때 주식시장 반등하니까 그때 팔자 이런 얘기 할 때도 얼마나 욕을 먹었는지 몰라요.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되는 시점은 이제 올해 상반기에는 하반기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했는데 지금 변수들이 너무 많아서 계속 밀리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쯤으로 이렇게 다수 전문가들이 얘기가 되는 상황인데, 어쨌든 뭐 그때 되면 반등이 한번 나올 수도 있는데, 어, 이거는 지난 역사적으로 그렇게 반복됐던 역사가 많았다. 그래서 그 확률이에요. 어, 반등이 나오면 저도 많이 정리를 좀 할 생각이다 이건데,
이렇게 지금 실물 경기가 정점을 지나서 둔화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인플레이션 감소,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될 땐, 예, 올해 내내 이 말씀을 드리고 지표도 계속 보여드렸지만 주식시장이 일시적인 랠리를 펼쳤던 역사가 많아요. 그래서 주식시장이 상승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계속 말씀드려오고 있죠. 하지만 이때 적극적인 매수의 타이밍입니까? 네, 그건 아니죠. 원칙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이때도 지금 마찬가지죠. 실물 경기 선행 지표가 둔화되고 있으니까 이럴 때는 조심해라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주식시장이 폭락을 안 했죠. 이천이십삼 년에. 그러면서 지금까지도 엄청나게 욕을 먹고 있어요. 이 코스피 차트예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쭉 내려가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 채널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현금 비중을 늘렸다면 또는 지금 현금을 가지고 계시다면 메모리 반도체 같은 이런 첨단 산업은 앞으로도 계속 성장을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체 주식시장에서 무차별적으로 자금이 나가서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 같은 이런 산업에서도 자금이 빠져나간다. 우리나라 시장이 크게 하락하면 할수록 우리나라 이렇게 성장을 할 수 있는 첨단 산업들 있죠. 이런 산업에서는 우리한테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